강남의 플롯. 그 드라마를 뒤바꿀 품위와 위용. 브론즈와 짙은 그레이의 황홀한 콘체르토. 스카이라인을 압도하는 높이의 카리스마. 모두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될 변하지 않는 랜드마크. 루시아도산 208.
This is a song for the soul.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보는 것에 있어서도 마치 커다란 작품을 통해 세상과 마주하는 듯한 세 가지의 놀라운 풍경.
Now it's time
루시아 도산의 아트 프레임.
to see things how they really are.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모든 것을 작품으로 만들어내다.
This is a song for the soul.
프라이버시를 위해 더 창의적으로,
Misunderstood and bold.
개방감을 위해 더 혁신적으로,
To change, you know you can mend.
멀티 라이프를 위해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이탈리아 숨결을 담아낸 명품 가구와 자연의 숨결을 담아낸 건축 자재까지 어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공간 미장센. 루시아 도산에서 펼쳐지다. 이미 스스로가 브랜드인 당신의 플레이그라운드. 예약제 라운지 바를 비롯한 오직 당신만을 위한 하이엔드 커뮤니티. 일상의 가치를 세심하게 높여주는 컨시어지 서비스. 이것이 바로 품위와 새로움으로 가득 채워지는 루시아도산 208의 하루. 루시아도산 208을 만난다는 것. 세상이 모르는 처음의 자부심. 그 두근거림을 오로지 당신 것으로 만든다는 것. 우버 럭셔리를 위한 another class. 루시아도산 208.